학생이신가요? 아니면은 아줌마인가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고스트헌터 경덕입니다. 자, 제가 오늘 갈 건물을 먼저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오늘 갈 건물은 바로 폐궁전입니다. 왜 궁전이냐면은 궁전같이 생겼어요, 건물이. 제가 처음 가는 곳이라서 어떤 곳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일단은 건물이 그 궁전 보면 뾰족하잖아요. 그렇게 생겼어요. 건물이 되게 신기하게 생겼어. 그래서 처음 가는 곳이라서 조금 잘 모르겠는데 어떤 곳인지 일단 들어가 봐서 어떤 곳인지 알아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건물이 뾰족하게 생겼어. 신기해요. 아무튼 오늘도 새로운 곳이니까 여러분들 조금 이제 긴장감 가지고 무섭게 방송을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방송 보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귀신을 잡으러 떠나봅시다. 다 같이 출발! 와, 나 미쳤나봐. 와, 잠깐만요. 나 방금 헛것 봤습니다, 여러분들. 발자국 소리 자꾸 나. 너 걸어오는 것 같아. 나 방금 하얀 색깔 물체가 밑에서 쑥 지나갔어. 진짜로 농담이 아니라. 아니, 소리가 아니라 방금 여기 밑에서 하얀 색깔 물체가 쑥 지나갔어요. 진짜로 농담이 아니라. 하얀 색깔 형체가 갑자기 좀 되게 얇았어요. 얇은 형체가 갑자기 쑥 지나가던데? 아, 진짜로. 와, 야, 미쳤다 진짜. 어떡하지? 개무섭다 진짜. 이러니까 더. 아니, 연기처럼.
잠깐만. 이 방에, 이 방. 여기 맞아. 수치 두 개나 올라가잖아요. 뭐야, 이거 봐봐. 내 말이 맞지? 여기 봤다니까, 귀신 내가? 사라졌다. 와, 잠깐만. 진짜 나, 잠깐만. 내가 무섭다. 나 내 자신이 지금 무서워요, 여러분들. 잠시만요. 와. 학생이신가요? 학생이신가요? 아니면은 아줌마인가요? 아! 뭐야?
어디서 소리 난 거지? 아, 내 목소리 육성으로 나왔어, 지금. 와, 진짜 놀랐어요. 여긴 뭐죠, 여러분들? 왜 이렇게 높지? 어! 무너지는 거 아닌가, 이거? 무너지진 않겠지? 이거 봐, 궁전같이 생겼잖아, 여러분들. 그쵸? 난 이거 보고 궁전인 줄 알았어. 궁전같이 생겼잖아. 와, 이거 뭐야, 이게. 저 의자 움직일 것 같아. 뭔가 움직일 것 같아, 의자가. 진짜. 어! 뭐가, 씨! 우와, 아무것도 없는데? 뭐야? 방금 들었지? 콩소리 여기 안에서.
뭐야? 아, 욕해서 죄송해요, 여러분들. 아, 내가 무서워가지고 욕한 거야, 지금. 와, 나 잠깐만. 와, 개무서움. 진짜 무서움. 와, 뭐야? 누구야? 아, 잠깐만. 와, 잠깐만. 와, 근데 진짜 쿵소리 들었죠, 여러분? 바로 앞에서. 내가 바로 확인시켜드렸죠? 아, 진짜로 바로 확인시켜드렸죠, 여러분들. 쿵소리 나자마자. 이거 밀어야 돼, 무조건 이거는. 나 바로 확인시켜줬어. 발로 찬 거 아니냐고? 발로 찼으면 내 다리 분질릴게요. 진짜. 와, 나 이거 진짜 어떻게 해야 되지? 이거 어떻게 믿게 해야 되지? 나같이 리얼리티 방송을 지금 2년째 하고 있는 사람한테 발로 찼냐고? 와, 진짜 너무하다. 나같이 2년 동안 리얼리티 방송하는 사람한테 내 이거 발로 쳤다고? 하, 내가 굳이 이런 걸로 내가 어그로 끌까? 쿵소리로 발로 차면서까지. 와, 속상하다, 속상해. 잠깐만, 누구 있는 것 같은데. 뭐야, 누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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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세요?
소리가.
누구세요?
저 여기 탐방하러 온 사람인데.
그래요?
네.
아까 뭐 부시는 소리 났는데? 아닌가요? 뭐 범죄 아니에요?
아니요?
범죄자 아니에요?
네. 아니요.
범죄자 아니에요?
네, 범죄자 같은 거 아닙니다.
그래요?
예.
나쁜 사람 아니죠?
네.
저 뒤에서 때리면 안 돼요.
아, 걱정 마세요.
진짜요?
네.
오지 마세요. 다가오지 마세요. 그 장갑 때리지 마세요.
거기 가세요. 무서워. 그 혹시 제가 지금 이렇게 한 거 유튜브에 올려도 될까요? 얼굴 안 나왔거든요?
아, 네.
발만 찍었거든요?
아, 네. 올려도 돼요.
아, 그래요?
네.
네, 지금 문 얼굴 나오러 예.
그럼 댓글 달아요?
아, 네.
아, 저기 한 가지 물어봐도 되겠습니까?
예?
저 밑에 물통 한 개를 혹시 갖다 놓은 적이 있었는지.
물통이요?
네.
무슨 물통이요?
밑에 1층에 물통이 한 개 있었는데 물통이 두 개가 됐거든요.
예?
아, 갖다 놓으신 거 아니에요?
무슨 물통?
아, 그게. 어, 아닌 것 같은데. 아, 그게 어떻게 된 거예요? 아, 말이 안 나.
아, 근데 영상 보여줘.
아, 그래.
영상.
근데 그걸로 판단 가능하나? 이제 니 확실하지? 한 개 없다고.
진짜. 분명 한 개.
뭐가 한 개고,
어, 네.
뭐가 한 개예요?
일단 밑에 저희가 처음 왔을 때 물병이 한 개였는데 갑자기 어느새 두 개가 돼 있어요.
예. 한 개, 왔을 때 한 개였는데 물병이 두 개가 됐다고요?
네.
아, 그래서 그쪽이 혹시 갖다 놓은 게 아닌가 싶어서.
게다가 갑자기 문이 닫히고.
문이 닫혔다고요?
네.
어디요?
1층 여기.
아, 진짜로요?
네. 진짜.
와보시면요. 저희가 맨 처음에 문을 들어서 여기를 탐방을 했는데, 저 맨 처음에 여기 들어왔었거든요.
예? 예.
예, 근데,
잠깐, 그 혹시, 그, 찍어도 되나요?
아, 이걸요? 아, 저걸요?
아, 이거 물통, 이거.
예, 이게 맨 처음에는 이 친구 말로는 이게 한 개였대요. 근데 보니까 이게 두 개가 돼 있었다는?
예.
예, 그래서 혹시나 갖다 놓으신 게 아닌가. 예, 그래서 물어봤는데, 아니에요?
아닌데?
귀신이다. 갑자기 문이 닫히고 있.
어디 문이 닫혀요?
아, 저 문이요. 숙직제. 예, 저기 저 앞에.
저 앞에 문이 갑자기 닫혔다고요?
네. 바람도 안 불고.
그러니까 바람 안 부는데, 지금? 아, 진짜 뻥 안 치고?
네, 진짜 모든 걸 걸고.
아, 진짜로?
네.
갑자기?
네. 각자.
헐. 진짜, 근데, 그래요?
네, 진짜 처음에 와 있던 것처럼 문이 닫혀 있고.
나도 아까 저기 위에서 쾅 소리 나던데?
어, 진짜요?
예.
와, 씨, 귀신이다.
어이없어서 말이 안 나온다, 이게.
아니, 영상 보여줘봐.
아, 진짜로?
네, 진짜.
유튜버는 아닌데 저희가 이걸 탐방한 기념으로 영상을 찍은 게 있거든요.
예.
아, 여기야, 어디 찾아봐. 나 이거, 어디, 니가 그냥 니가 보여줘.
두 번째 거, 두 번째 거.
영상 찍었대.
어디 있어?
이제 여기서 저희가
아, 야, 선도. 아, 이건 넝쿨, 애초에 선이 아니야. 이건 넝쿨이네.
예, 여기 보시면 물병이 분명 하나였는데 갑자기 두 개예요.
맞네?
여기 조그만 거 빛나는 거 보이시죠?
네.
예, 이게 저 가운데 저 가에 있는 물병인데 지금 중앙에 한 개가 추가되어 있는 상황이에요.
게다가 여기서 또 의문점은 이 줄이 없어요.
맞네?
아, 맞다. 이거 화면에 이거 가운데 줄이 없어.
네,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줄이 없어요.
맞네? 뭐야? 아이, 설마.
진짜예요.
뻥이지.
저도 개인적으로 그걸 안 믿는 사람인데요. 저도 지금 의심이 가는 상황이에요.
저 안 잘랐어요. 나 들어와서 막 물건 그렇게 자르고 그런 거 없었는데, 한 번도?
저희도 만지고 그런 건 없었는데.
아, 진짜로?
네.
애초에 그러면 아니 근데 유력한 증거는 애초에 우리가 이 학교 지리도 모르고 애초에 이 물병을 갖다 놨던 이 물병이 어디 있는지도 모르잖아.
그니까.
아, 그거 맞지.
응, 그러니까, 응.
맞네?
우리 셋 다 그게 안 이걸 못 갖다 놓는단 말이 되잖아. 이제 처음 와, 이 장소 처음 와가지고 이 물병이
아이, 설마 이 물통이 어떻게 생겨? 원래 있었겠지. 와.
아, 니 한 개 맞아?
진짜 한 개라니까. 다 걸고.
다 걸고? 저 문은 왜 다, 저 문도 닫혔다고?
네. 갑자기 저희 둘이가 밑에 물건 뭐 있는지 살펴본다고
어.
땅 보고 있었는데 갑자기 문이 캉 하는 소리 듣고 밖에 나가보니 문이
예, 참고로 이제 손하고 문 손잡이가 거리가 안 닿는 거리였어요.
아, 진짜요?
예. 예, 그건 원래 있던 거고 그게 중앙에 있던 게 추가됐어요.
네. 아, 진짜 이게 원래 추가했다고?
네.
예, 중앙에 있는 게 한 개 다 있던 거고 가에 있던 게 원래 있던 거, 중앙에 있던 게 추가.
잠깐만, 이 안에 문 혼자 닫혔다고요?
네.
안에 어떻게 들어가?
이쪽으로.
이 문 혼자 닫혔다는데? 아, 여러분들 구라 같아. 일부러 다 돌리려고 구라치는 것 같아요. 저 말이 안 되지. 어떻게 물병이 갑자기 생겨? 말이 안 되지. 일부러 지금 다 돌리려고 그러는 것 같아. 말이 안 돼, 저거는. 물병이 어떻게 갑자기 생겨? 귀신이 어떻게 물병을 나타내? 맞나, 아이가 솔직하게. 여러분들.
뭐야? 누구야? 뭐야?
모르겠어요.
쉿, 조용히 해봐, 조용히 해봐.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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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들어와. 또 누구 왔어? 씨, 뭐야? 경찰이야? 경찰일 수도 있어.
아니, 아니, 경찰은 아니고.
경찰일 수도 있어. 뭐야? 뭐야? 내린다. 보지마, 보지마, 보지마. 새끼 내려봐. 아씨. 소리 핸드폰. 핸드폰, 핸드폰. 누구지? 잠깐만요. 몰라. 누군지 몰라요. 여러분들 놀래켜볼까요? 놀래켜볼까? 여러분들, 와, 오늘 레전드 존나 뻔해 뽑네. 자, 만약에 저 사람들 들어오면은 내가 방울 들고 빙의된 척, 무당인 척 하겠습니다. 저 사람들 만약에 들어오면은 방울 들고 <laughs> 씨.
귀신 신 사람처럼 방을 두고 다니. 뭐야?
아, 우리 같이 갔다가 좀 도망가서
좋아서 가는데?
레전드 많이 찍네.
귀신 나왔다는데? 귀신 나왔대. 여러분들 장난 한번 칠게요. 잠깐만요. 장난 한번 치겠습니다. 제가 찍어줄까요? 아니, 기다려봐, 기다려봐, 기다려봐. 하지 말라고. 왜? 왜 하지 마. 재미없을 것 같아. 아, 싸움 안 나요. 걱정하지 마세요.
유튜브 가까이 하지.
같이 온 두 명은 어디가?
뒤에 있어. 내 뒤에. 아, 고수당할 수도 있으니까 일단 기다리자. 일단 기다리자. 근데 앞에 사람들이 있어야지. 아, 이 친구도 되게 착해요. 착해.
다시
안 가는데. 아니, 저 친구들 지금 무서워서 못 들어오는데 사람도 어떻게 패. 겁 많은데 지금 집에 가잖아. 가네. 가네.
다시 간다.
아니, 들어와야 돼. 근데 들어와야지만 좀 뭔가 레전드가 뽑을 수 있는데 가니까 뽑을 수가 없어.
다 갔네.
가네.
아, 네.
아, 나 겁쟁이들.
확실히 여기는 좀 진입장벽이
여기 좀 여기 무섭지 근데 솔직히.
네. 네.
그래, 여기 무섭다니까. 여기 혼자 못 오지 진짜 여기.
네. 여기 무서운데?
그래, 여기 혼자 오기 힘들다니까 여기.
이것 때문에 더욱 싫어졌어. 그니까.
어? 아, 여기.
물병.
아, 갔어. 아니, 안 들어오잖아. 안 들어오는데 어떻게 할 수가 없었어. 계속 바깥에서만 계속 있으니까 안 들어왔어, 그치? 응, 안 들어왔다니까. 바깥에서 계속 멍멍 타더니만.
그지?
바로, 바로 붙인다. 바로 해야 돼.
네. 세개 하게?
야, 와, 와, 와.
야, 이거 안 붙여져.
네.
야, 이거 안 붙여져! 지금 해, 그냥!
고스트헌터 경덕 많은 사랑
뭐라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뭐라고? 다시 해줘! 다시 해! 다시 해! 야, 얘들아, 일로 와! 빨리! 다시! 크게!
유튜버 경덕 경덕 구독과 좋아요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빨리 더 크게! 더 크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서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레게노.